안녕하세요. 선인장이야기 강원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식물은 Mammillaria 속의 슈마니 봉래궁이라고 하는 선인장입니다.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일반적인 선인장들의 모습하고는 조금 다른 색감과 모양을 가지고 있죠. 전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맥도가리와도 조금 차별화된 색입니다. 맥도가리가 조금 밝은 색이었다면 이 아이는 약간 연한 그런 색감을 가지고 있고요. 가시는 꼭 불가사리를 닮은 듯한 그런 모습이고요. 지금 꽃은 활짝 피진 않았는데요. 꽃은 약간 다홍색, 분홍색, 핑크색 뭐 그런 계열의 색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꽃대들이 지금 많이 올라오고 있고요. 그리고 전에 영상에서 비스피노숨 꽃을 디스커스하고 조금 비슷하지만 다르다 그랬는데요. 이렇게 조금 더 밝은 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예쁘고 건강한 식물 선인장이야기 봉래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